내가 포기한 반쪽이 총각땐 방바닥에 엎드려 글을 쓰다가 별을 보며 들판을 쏘다니다가 밤을 하얗게 샐 수도 있었는데 남편이 되니 못합니다. 화가 나기도 하고 답답하여 숨이 가쁘기도 하고 그러다가 문득 아내도 나 때문에 못하는 게 있을 거란 깨달음. 하나와 하나가 만나서 둘이 되는 더하기가 아니라 서로 반쪽씩 버리고 포기해서 다시 하나가 되는 뺄셈이 부부 공식이라는 생각. 불빛이 있으면 잠들지 못하는 아내 때문에 지금 나는 소경처럼 어둠 속에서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. 더듬더듬 아내의 가슴을 살며시 만져봅니다. 내가 포기한 반쪽이 거기 있습니다. 그대의 사랑 안에서 쉬고 싶다의 책 일부입니다. 부부가 만나는 것은 하나와 하나가 더해서 둘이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가 되기 위해서 반쪽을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서로가 못 살겠다고 이혼을 하는 사유 중 하나가 성격 차이라고 하는데요. 사실 이런 성격 차이 없는 부부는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. 이 책에서 속삭이듯이 반쪽을 포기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야만 같이 살아갈 수 있나 봅니다. 감사합니다.